아, 자, 두 분 세 번 결혼해 보셨으니까 자연스럽게 시작하세요.
고마워요. 기다려줘서.
고마워요. 돌아와줘서.
사랑합니다. 주기쁨 씨.
내가 더 많이 사랑합니다. 공마석 씨.
아, 예상.
정말.
화난 연인을 풀어주는 실전 팁. 챕터 1. 애교 앞에 장사 없다.
훈남이 둔두한테 두 방 맞아가지고 여기 엄청 아파요. 아야했어요. 호해주세요. 호해주세요. 아파요.
한 대 더 맞을래?
맞은데 또 맞아요?
챕터 2. 예상하지 못한 스킨십으로 심쿵하게 한다.
죽을래? 아.
챕터 3. 쉴 새 없이 웃겨준다.
그 정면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? 내 마음의 구멍이 두 개지요. 두 개지요. 성대모사지요.
챕터 4. 무조건 핀다.
정말 한 곡. 무조건 한 곡.
장난쳐?
내가 아는 방법은 이론이었다.